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아, 천천히 드세요. <laughs> 야, 그냥 입에다 묻혀놨어. 짜장면 먹냐? 어? 왜 그렇게 갑자기 급하게 먹어? 천천히 먹어. 금방 갈 거 아니야.
응?
왜? 여기 휴지 여기 있잖아. 왜? 매워? 차가워? 야, 그렇게 급하게 먹으면 차갑지 안 차갑냐?
먹은다. 응.
녹은 다음에 먹으려고? 초코 아이스크림 이렇게 좋아? 네? 소주, 컵, 초코 아이스크림인데 무진장 좋아하게 잘 먹네요. 그 좋아하는 치킨도 안 먹는다고 그러면서 아이스크림을 먹는다고. 입 좀 봐봐, 입. 어우, 조커다, 조커. 맛있게 많이 드세요. 천천히. 안 잡아먹어. 야, 야, 야. 장난하지 말고. 자, 인사하고.
다 됐어?
인사하고요.
안녕히 계세요.
다 먹었어?
응. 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